우리 형돈 씨가 더 좋아하는 게 애교예요. 아니, 왜, 왜 벌써 손사래를 치고 그래? 아니, 사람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난 다음에 말씀을 하세요. 예. 애교가 만약에 좀 힘들다 하시면 복근을 한번. 왜냐면 형돈 씨가 또 복근을 굉장히 좋아해요. 남자 복근 매니아거든요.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. 네.
애교할 건데.
예, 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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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할 건데.
예, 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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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윤두준 씨가 애교로 첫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화창한 날 흐린 날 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두다.
네. 아, 네. 아. 아쉽게도 마무리를 못 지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스타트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두두랑 두두꽃 피었습니다. 야, 진짜. 두두꽃 피었습니다. 야, 진짜.
잘했어. 잘했다. 야, 짤방 좋.